상남자 특, 첫 발은 나한테 쏘. 아. 너도 그렇지! 너도 상남자라면! <laughs> 동의서에 사인해 주십시오. 나는 말이지, 감자라고 하네. <gasps> 탈은 내가 넣지. 순서는 아무도 모르. 필요 없어. <gasps> 공포들은 나를 쏘면 딜러의 턴을 건너뛴다고? 나 설마 첫 발에 걸리겠어? 그렇지? 다음은 네 차례야. <laughs> <laughs> 세 발이 실탄이고 두 발이 공포탄이라. 야, 나부터 쏜다. 내가 나한테 쏘지. 아, <laughs> 이번에 좀 더 게임을 재미있게 해볼까? 몰라? 두 개씩 아이템을 받는 거야. 응? <gasps> 50대 50이래. 보자! 잠깐만요. 검은색이 공포탄이야? <laughs> 모르겠는데. 검은색이 공포탄이겠지. 빨간색이 탄 아니야? 그렇지! 야야, 재밌다, 야. <laughs> 야, 되게 재밌다, 야. 아, 예! 3대3이라. 한번 볼까? 아, 빨간 탄이네. <laughs> 빨간 탄이네. 대가리. 버러지 같은 놈. 다시는 까불지 마라. 예. 드디어 마지막 승부를 겨룰 때가 왔군. 일단 초반부터 데미지 주고 시작하자고. 챙그랑! 일단 나한테 쏘고 데미지 바로 2배 써. 나오겠지. 아! <laughs> 안 돼! 야, 안 돼! <laughs> 와, 확률이 상당한데요, 지금? 일단 너 수갑 좀 차고 시작해라. <laughs> 그리고 왠지 모르겠는데 공포탄일 것 같아. 이거 빼고 시작해. 아! 그래서 잘라. 제발 신이시여!
아직 안 끝났다. <laughs> 또 죽어! 아! 됐다. 준비됐나? 이거 묶어라. 한 번 정도 묶은 것쯤이야 뭐. 아주 재미있군. 병신인가? 아니 지가 지한테 결제했는데 저거? <laughs> 존내 웃기네. 두 발 두 발이라. 상남자 특. 첫 발은 나한테 쏘. 아. 너도 그렇지. 너도 상남자라면. <laughs> 역시 로망을 아는 녀석이었구만. 제발 첫 번째 탄에. 으아! 친구야, 너한테 쏴야지. 친구야, 친구야, 너한테 먼저 쏘고 해야지. 저 병신, 저... 친구야! 안 돼, 친구야! <laughs> 친구야! 친구야, 이 새끼야! 야, 야, 너도 조심해. 너도 한 방이야. 두 발 두 발이다. 나 저 돋보기를 쓰고 싶어요. 저 돋보기를 쓰고 싶어요. 너 내가 반드시 죽인다. 돋보기맨! 뱉어내면 되지. 펑! 묶고, 왠지 공포 다닐 것 같으니까 이것도 한번 쓰고, 실탄으로 바꿔주고, 공포 다닐 거야. 공포 다닐 거야. 아! <laughs> 아!